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함을 드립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들도 다 아버지 잘 자라서 어디 가도 빠지지 않는 귀한 인물로 세워주시고, 내가 이렇게 어려서부터 비실비실했는데 주께서 건강을 주셔서 나이가 이렇게 많이 먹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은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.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크신 하나님의 은혜 무엇이라고 말해야 될까요? 주여, 이 죄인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서 우리 자녀들 위에도 함께 해주시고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주께서 아버지 언제나 그 손을 잡아주시고 그 발걸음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가는 길마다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어느 곳에 가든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 칭찬받으며 귀한 인물로 세워주시옵소서. 주께서 그 그릇에 복을 주셨사오니 넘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. 부족한 이 죄인에게 주께서 이렇게 귀한 자녀들을 주셨사오니 이 자녀들 가는 길 위에 주께서 언제나 축복하시고 축복하시사 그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고 그 발걸음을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